네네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이건 교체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한번 교체할 수 있으면 제가 지금 여기 두 개만 안 된 거거든요.
네. 네.
근데 지금 저희가 쓰는 게 이제 HM이거든요. 이거 우리가 쓰는 게 기능이 HS, 이게 빨리 만드는 거 슈퍼 이제 high speed, super high speed 두 개거든요. 근데 이 두 개만 만족하면 괜찮긴 해요. 일단은 쓸 수는 있는데 제가 한번 본사이트 메일 써가지고 바꿀 수 있을 거예요.
어,
자, 마무리는 이제 꺼내주기만 하면 되겠죠?
네.
이렇게 들어가서 빼주고
네.
꺼내고.
뚜껑 아까 캡 씌우고. 네. 음.
그렇죠?